안녕하세요. 기계인간입니다. 자가라 유저분들 항상 화이팅하고 우리 히오스 부흥을 위해서 다같이 노력을 합시다. 이 게임을 즐기려고 해야 되는데 어느새 히오스는 약간 우리가 지켜야 될 대상이 되고 있어요. 지금 이 시점에서 히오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진짜 찐 히오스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자격이 있어요. 블리자드에서 이런 사람들을 채용해야 돼요. 당장 모아가지고 큰 행사도 하고 티셔츠도 나눠주고 해야 되지만, 그쵸, 사실 이런 거 필요 없죠. 우리 히오스 하시는 분들이 제일 원하는 건 뭐다? 신규 캐릭. 신규 캐릭이죠. 어찌됐건 잡설이었고, 우리 자가라 라이너분들은 암살자를 조심해야 한다고 했는데 오늘 말씀드릴 이 암살자는 지금까지 암살자들이랑 차원이 달라요. 지금까지 보자. 겐지 얘기했고 이 더러운 프로토스 제라툴 얘기했는데, 겐지는 그냥 욕이 나오고 제라툴은 고통스러워요. 고통스러워. 그래, 고통이라는 표현이 낫겠다. 근데 제가 오늘 얘기할 이 친구는 공포예요, 공포. 이 친구는 안 돼, 안 돼. 제가 이 3000판을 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연구를 해봤는데 얘는 공포라는 단어가 딱 어울려요. 누구냐면 발리라. 발리라. 얘를 딱 하는 짓을 봤을 때 보면은 우리 롤에서 보면 샤코가 떠오르거든요. 샤코? 샤코? 롤 하신 분들 알아요. 롤 그 친구도 이렇게 은신을 했다가 갑자기 이렇게 순간이동하면서 뒤에서 칼을 팍 꽂는 그런 친구거든요. 이게 이런 걸 똑같이 하고 있어요. 이 비열한 짓을. 라이너 뭐 먹고 살라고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사실 샤코보다 더해 얘가. 이게 말이 안 되게 이게 침묵이 있어가지고 이 더하거든요. 얘를 가만히 보면은 이 침묵하는 이 스킬이 자가라한테 진짜 치명적이에요. 자가라는 본체가 그렇게 딜을 팍팍 넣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히드라랑 그 소환수, 그리고 내 근처에 있는 그 돌격병들의 어떤 감염으로 인한 그 힘이 세지는 그런 걸로 해야 되는데, 이 침묵이 자가라한테 걸리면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침묵이 진짜 치명적인데 침묵을 써요. 그리고 은신을 씁니다. 은신. 그 제라툴 때도 봤지만 은신 쓰면은 이 점막에 이제 안 보여가지고 이 맵 리딩이 안 되는데 얘가 이제 은신을 하고 이렇게 슥 다가온단 말이죠. 그것도 치명적인데 은신에다가 점멸까지 하고 앉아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은신 상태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그 잔상이 안 남습니다. 이 자가라한테도 굉장히 이제 치명적인데, 얘가 이게 그 뭐라 그래, 그러니까 제라툴은 이렇게 좀 이렇게 느려지는, 그 코딱지 묻히면은 이렇게 느려지는 그런 게 있으면서 오면서 푹푹 때리는데, 얘는 이렇게 앞으로 확 쑤시는 게 있어요. 이게 사운드도 엄청나게 아파요. 자가라 할 때. 후유증이 남을 정도로 아파요. 겐지는 한 2렙차 정도의 감염 같은 거 하면은 이길 때 있어요. 그죠? 제라툴은 제가 보면 한 3렙 필요하다 그랬죠? 근데 얘는 3렙차에 감염에 뮤탈까지 있어도 불확실한 놈이에요. 얘랑 어떻게 해야 되나? 얘 다이다이 칠 수가 있나? 이게 아주 웃기지도 않는 친구인데 뭐 이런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하고 있는데, 제가 이제 3000판을 해본 결과 얘에 대한 이 터득법이 또 나오죠. 이 정도 하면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발리라도. 그래서 우리 자가라 유저분들이 오늘 요 대응 방법을 가지고 앞으로 발리라가 나타났을 때 하면 돼요. 명심하세요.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. 첫째, 맵에서 발리라 안 보이잖아요? 안 나가요. 안 나가, 안 나가. 이길 수가 없다니까? 이게 눈에 띄잖아요. 그러니까 아이 컨택이 안 돼요. 아이 컨택. 이게 그 제라툴은 이제 그 뭐야, mana가 있어, mana. 그래가지고 눈에 보이면 점멸로 확 이동해서 들어왔다가 하는 게 있는데, 그래도 얘도 어찌 보면 배팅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발리라는 그게 아니에요. 얘는 mana가 없는 인간이에요. 그러니까 그냥 은신했다가 갑자기 순간이동하면서 칼로 퍽 하고 꼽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얘는 이게 말도 안 돼. 그러니까 눈에 안 보이면 나가지 마요. 얘는 내 근처에 돌격병이 있으나 마나 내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. 두 번째는 우리 자가한테 있는 유일한 생존기, 이동기는 아니고 생존기인데, 개걸하기를 찍어가지고 발리라를 삼켜야 됩니다. 발리라한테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합니다. 개걸로 삼켜야 돼요. 그러니까 개걸로 못 삼켰다. 아이고, 그럼 궁 날리고 나는 죽는 거예요. 못 이겨, 못 이겨. 그러니까 얘가 이 발리라라는 애가 그 무슨 그 10렙 때 그 연막인가? 그걸 쓰면은 이게 뭐 보이지도 않는데 죽지도 않아요. 이게 그 롤에서 보면 이제 그 아칼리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걔도 연막을 쓰면 그 안에서 이제 은신이 되면서 하는데 이건 말도 안 되게 은신에다가 방어력이 올라가요. 그러니까 뭐 죽지도 않아요. 뭐 이딴 캐릭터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발리라는 안 돼. 발리라랑은 이길 수가 없어요. 발리라를 이기는 거는 그냥 운이에요, 운. 어쩌다가 그 친구가 잘못 판단해서 무리를 했다. 그런 거 있어요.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제가 쇼츠로 남겼겠어요? 너무 기뻐서? 발리라랑 다이다이 쳐서 이긴 적이 없어. 안 돼, 안 돼. 그 마지막 세 번째 방법 뭐냐면 상대편 발리라한테 채팅을 해요. 신고한다고 협박도 하고 잘 지내자고 친구하자고 회의도 하고 하여튼 꼬시든지. 안 돼, 안 돼. 이 발리라는 뭐 모든 면에서 안 맞아요. 암살자 중에서 가장 안 돼요. 얘는 안 돼. 답이 안 나. 자, 정리하면 첫째, 발리라 안 보이면 외출 금지. 둘째, 개걸로 삼켜요. 셋째, 채팅으로 협박하거나 회유해요. 아, 근데 개걸로 삼켜라도 이게 힘든 게 일단 그 똥침 당하면은 칼로 푹 쑤시면 이제 침묵이 걸리거든요. 그 개걸이 안 나가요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나한테 이렇게 칼이 꽂혔을 때 내가 피가 좀 있어야 돼. 그래도요. 있어야 삼키든지 말든지 하지. 그러니까 또 빗나가면 안 돼요 또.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이거는 그래 이거는 방법이 없다. 이거는 블리자드한테 우리 자가라 유저분들 편지 씁시다. 신고해. 이 캐릭터는 삭제해달라고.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캐릭터야. 무슨 스토리가 있어? 이런 거야. 이게 말도 안 되는 캐릭터야 이거. 이거 지워야 돼 이거. 응.